전파 망원경에 들어가서 이제 망원경 안쪽까지 저희가 들어가서 실제로 망원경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떻게 우주로부터 막 전파를 수신하는 그런 망원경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작동하는가 이런 것도 보기도 하고, 이거는 이 다산기지에 가면 이게 써 있는 게 무선 통신하지 말자예요. 휴대폰을 못 써요, 저희가. 기지국도 없고. 예. 왜냐하면 여기서 수신하는 전파가 아주 미세한 전파인데 우리가 휴대폰 사용하는 거하고 파장대가 너무 비슷해서 우주에서 오는 걸 잡고 싶은데 자꾸 이게 휴대폰에서 오는 게 잡힐 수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 같은 것도 사용할 수 없게 돼 있어요. 아, 이거 좀 가보고 싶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연구소에, 극지연구소에 보시면 다산주니어 북극연구체험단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가서 보시면 1차가 온라인 서류 심사인데 이건 4칸만 다 채우면 다 합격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제가 이거 심사를 해보니까 중간에 잘려있어. 제가 가고 싶은 이유는 잘려있고 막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4칸만 정말 성실하게 채우면 1차는 다 합격합니다. 되게 이제 자기소개, 내가 어떤 사람인가 뭐 이런 거. 그리고 2차가 극지과학 퀴즈, 요거 이제 선발이 되면 극지과학 퀴즈를 봐요. 극지과학 퀴즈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걸 따로 막 열심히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준비하면 10명, 최종 10명에 뽑힐 수 있고, 10명 가지고 면접을 해서 혹시 그 중에 너무 같이 가면 다른 친구들을 힘들게 할 것 같아, 그런 친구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 친구를 추려서 네, 이제 저희가 최종적으로 3명을 선발을 해요. 그리고 아까 퀴즈 있다고 그랬죠? 퀴즈도 되게 쉬워요. 이게 블로그에 극지연구소 블로그가 있어요. 극과대표라고 이제 써 있어요. 여기에 가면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너무너무 쉽게, 저도 이거 보고 아, 이렇게 쉽게 전할 수 있는데 난 왜 이렇게 어렵게 썼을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 재밌게 잘 극지에 대한 소개를 해줘서 이것만 열심히 읽으면은 퀴즈는 거의 다 통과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페이스북도 하고 인스타도 하고 하거든요. 언제 공지가 나는지를 그걸 보시면 알 수 있으니까 한번 잘 보셨다가 고등학생이 되면 꼭 지원해 보세요. 혹시 여기까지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이건 뭐지 하면서 좀 궁금했던 점? 자, 없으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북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북극이 궁금해서 오셨으니까. 여러분 북극하면 다 이것 떠오르시죠? 네, 하얀 눈, 얼음, 북극곰, 오로라 뭐 이 정도 생각하시잖아요. 저는 북극곰과 오로라를 못 봤어요.
네, 직접 가까이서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북극은 아니라 이제 노르웨이에서 잠깐 아주 오로라 한번 보긴 했는데 북극에 갈 때마다 저는 여름이에요. 밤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로라 관광을 4월 이후에 가시면 안 돼요. 다 백야예요, 백야. 네. 오로라 관광은 겨울에, 네. 아니면 초봄에, 가을에 이렇게 가셔야 돼요. 자, 북극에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북극의 모습이잖아요. 이제 다산기지 들어갈 때 찍은 영상이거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물론 빙하도 있지만, 자, 여기 앞에 빙하 녹은 땅에 뭐가 보이나요? 뭔가 초록초록, 뭔가 있네? 그쵸? 그리고 일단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이런 곳도 자세히 살펴보면 생물들이 살고 있어요. 네. 저는 이제 이런 식물을 연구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저기서 빙하 녹은 물이 흘러내리거든요. 빨간색이야. 왜 그럴까? 뭔가 빨간색? 뭐지? 그렇죠. 철분이 많아서 그래. 철이 녹슬었어. 산소를 만나서 이렇게 됐어요. 여기 초록초록, 네, 이런 곳입니다. 알래스카요. 저는 처음에 알래스카 딱 가서 이게 북극이라고? 아닌 것 같은데? 말도 안 돼. 막 이랬어요. 근데 땅을 한 50cm도 안 팠는데 정말 단단한 얼음이 그 밑에 있더라고요. 네, 저희가 그걸 이제 coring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아, 북극이구나. 근데 북극에 이렇게 식물이 많이 자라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알래스카의 그 연구지역 가는 중간인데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이런 게 침엽수가 자라잖아요. 바로 나무가 자랄 수 있는 한계선, 수목 북방 한계선. 네. 그게 1, 2m가 아니라 몇 킬로에 걸쳐서 이렇게 넓게 분포를 하더라고요. 이런 곳을 지나갔고, 네. 자, 그렇다면 북극은 어디일까요? 북극을 뭐라고 정의하면 좋을까요? 이것도 퀴즈? <laughs> 네. 지구과학자들은 북극을 북위 한 66도, 66.6도 혹은 66.3도 이상. 왜? 백야가 시작되는 곳이니까. 왜냐하면 지축이 기울어져 있어서 아무리 자전을 해도 계속 햇빛이 비치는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그때 남극은 어떠냐? 남극은 밤만 계속되는 극야예요. 네. 그래서 백야가 있는 곳을 북극이라고 하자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다산기지 바로 앞에 다산기지 있는 기지촌이에요. 북극의 니알슨 기지촌.
네, 지금은 8월 1일 일요일 밤 11시 58분. 네, 백야가 바로 이런 겁니다. 햇볕이 쨍쨍하네요.
네, 제가 밤 12시에 나갔는데 햇볕이 이래요.
저쪽에.
네, 이게 밤이었어요.
자, 이런 백야가 있는 곳이 이렇게 라인으로 딱 그으면은 여기를 북극권이라고 해요. 요 라인을 Arctic Circle, 그래서 북극권이라고 하고, 어떤 분은 북극 그러면 90도? 이러시는 분인데 90도는 북극점이라고 불러요. 근데 북극점도 지질학적인 북극점도 있고 지자기적인 북극점도 있고 또 이게 약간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쨌거나 우리 다산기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제안을 했을 때 생태학자들은 우리는 그런 정의에 동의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같은 60도도 환경이 다 다른데 어떻게 그렇게 그냥 북극이라고 퉁칠 수가 있는가 라고 하셔서 다른 제안을 했어요. 어떤 거냐면 여름철에 특히 7월 달에 평균 기온이 10도보다 아래인 곳. 또 다른 그룹은 나무가 자랄 수 있는, 아까 나무가 자랄 수 없는 곳이 있다죠. 나무가 자랄 수 있는 수목 한계선. 그 위쪽을, 그 이북을 북극이라고 하자라고 했어요. 여기서 보면은 여기 주황색과 연두색이 바로 그 라인이거든요. 약간 비슷하게 흘러가요. 보면은 시베리아에서는 북극권보다 66도보다 훨씬 위쪽에 있어요. 70도 이상으로 훨씬 위쪽에 있고, 캐나다는 북극권보다 훨씬 아래쪽에 50도까지 내려가요. 그러면 또 우리는 질문을 할 수가 있죠. 왜? 왜 여기는 나무가 잘 자라? 여기는 완전히 왜 우리 막 빽빽한 정말 삼림이거든요. 나무가 잘 자라고 여기는 못 자라는 거지? 왜 그럴까? 이것도 다 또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육지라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여기에는 여기까지 물이 들어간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일단 육지하고 물이 있을 때 어디가 더 빨리 더워지고 어디가 더 천천히 식나. 똑같이 더워지고 똑같이 식고 그러지 않거든요. 우리가 배웠어요. 물은 비열이 높아. 즉 1도 올라가는데 에너지가 많이 필요해. 그래서 물은 천천히 올라가요. 땅은 어때요? 금방, 금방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는 햇빛을 받으면 많이 온도가 높아져서 동토지만 표면은 좀 녹거든요. 그 표면을 녹는 걸 저희가 활동층 액티브 레이어라고 부르는데 깊이 녹아요. 한 500m까지도 내려가요. 그 밑에가 동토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뿌리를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무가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여름철에 육지다 보니까 평균 기온이 그래서 10도보다 높아요. 심지어 시베리아 여긴데 여름에 30도까지 올라간 적도 있어요. 사람들 막 물에 뛰어들고 막 그래요. 네.
그건 정말 이상한 날이지만, 근데 평소에도 한 20도까지는 여름에 올라가요. 아, 그래서 여기는 나무가 잘 자랐구나. 그렇다면 여기는 어떻게 된 거냐? 차가운 북극 해류가 여기까지 들어. 허드슨만까지 내려가요. 차갑게. 이제 나중에 또 얘기할 텐데 물이 날씨를 굉장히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차가운 물이 가면서 여기를 식혀버리고 겨울에는 꽁꽁 얼어서 북극곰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북극하면 굳이 정의는 없어요. 남극은 공식적인 정의가 있어요. 남극 조약에서 남위 60도 밑에 있는 하늘과 바다와 땅 모든 곳을 다 남극이라고 한다라고 정의를 했는데 북극은 아직 없지만 굳이 우리가 이름을 붙이자면 북극의 바다와 나무가 자라지 않는 툰드라를 이제 북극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북극이사회, 북극에 대해서 논의하는 국제기구가 있는데 거기서는 좀 북극을 넓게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굉장히 넓게 지금 북극을 보고 있더라고요. 자, 저에게 제가 북극 연구해요 그러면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북극곰 봤어요? 아직 직접은 못 봤는데요. 아, 여우도 너무 예쁘죠. 이건 제가 이제 얻은 영상입니다. <laughs> 망원경으로 북극은 이제 저기 저 앞에 섬에 있는 곰을, 예, 지금 여기 새끼곰이고 어미곰이에요. 안 움직이지만 얘가 곰이에요. 너무 귀엽죠? 그러나 곰이 이렇게 콜라 마시는 귀여운 존재가 아니랍니다. 북극의 최상위 포식자예요. 그래서 저희가 나갈 때는 항상 총을 가지고 다녀야 돼요. 총이 없이는 못 나가요. 이렇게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사격 훈련 받고 제가 나의 인생의 취미를 사격으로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처음에는 다 빗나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이거 통과 못하면 총을 못 빌리는데. 근데 나중에 보니 제가 왜 그랬는지 알게 됐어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조준을 해야 하는데 너무 막 급해가지고 왼쪽 눈을 뜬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하나도 안 맞았던 거예요. 근데 다음에 이제 그걸 잘 해서 다행히 총을 빌릴 수가 있었고요. 이거는 이제 장경순 박사님이란 분이 여우 바로 올해 며칠 전이죠. 이제 촬영해가지고 줬는데, 아까는 흰색이었는데 역시 털갈이, 보호색 배웠었잖아요. 갈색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소도 있어. 소. 진짜 소는 아니고 사향소라고 불리는 거하고 순록이 있어요. 루돌프 사슴이 바로 얘예요. 이건 제가 그린란드에서 멀리서 찍, 저도 무서워서 가까이는 못 가고 <laughs> 멀리서 찍은 사향소였고요. 이거는 이제 다산기지에서 순록이 뭔가 막 뭘 이렇게 열심히 먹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조사를 했어요. 연구팀이, 한국 연구팀이. 옛날에는 80년대는 순록을 정말 잡아서 배를 갈라가지고 위 속에 있는 걸 다 분석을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쫓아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순록 똥이 있거든요. 그것을 주워서 DNA를 분석하면 뭘 먹는지 다 나와요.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laughs> 똥이 소중해요. 자, 이제 퀴즈. 자, 순록이 엄청 좋아하는 이 식물. 엄청 엄청 좋아하는 이 식물의 어떤 식물일까요? 이름까지는 안 말, 누가 정답을 얘기했는데? 손들, 맞습니다. 보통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산호예요, 산호. 근데, 바로 그냥 정답이 나왔네요. 자, 이거는 지의류라고 하고 곰팡이, 균류하고 광합성을 하는 미세조류가 공생을 하는 생물이에요. 되게 신기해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팔더라고요. 꽃집에서 Irish moss, Scandinavia moss 뭐 이런 식의 이름으로 팔아요. 그래서 제가 그 회사를 검색을 해봤더니 핀란드 회사인데 저는 사실 배양법을 배우고 싶었어요. 혹시 여기가 배양을 하는가 그랬더니 자연 채취인 거예요. 안 되는데 얘네 자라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데 저희가 배양을 못하고 이거 이렇게 막 팔면 안 될 텐데 근데 막 곳곳에 막 그리고 한 번은 과학전람회 갔는데 과학전람회에서 막 이걸로 뭐 만들기 이런 거 하셨길래 선생님을 조용히 찾아가지고 선생님 사실은요 제가 어디 어디 말씀을 잘 설명을 드려서 다음에는 안 하시기로 뭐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좀 맘카페 이런 데 계시거나 아니면 무슨 부동산 카페 가입해 계신다면 이런 걸 좀 올려주셔서 우리 이게 좀 순록의 먹이가 사라진다. 순록 개체수도 감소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 쓰지 말자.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고 혹시 뭐 수입하는 회사 좀 아시면은 이거 안 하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막 하려고 나섰더니 옆에 있던 친구가 그러지 마라. <laughs> 국제 분쟁 생긴다 막 이러면서 말려가지고 제가 공식적으로는 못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새도 있어요. 철새들이 우리나라에서 겨울을 보내는 철새들이 대부분 시베리아에서 와요. 북극과 우리가 교류를 하고 있어요. 네. 흰뺨 기러기인데 너무 귀엽죠. 계속 하루 종일 먹더라고요, 얘들이. 근데 어떤 애가 지금 막 얘가 약간 화가 난 것 같아. 왜 화가 났는지는 모르겠는데 막 치고받고 그래서 <laughs> 뭐지? 막 이제 그다음에 이제 북극 제비갈매기는 어떤 그룹은 북극에서 남극까지도 왔다 갔다 한대요. 엄청나게 비행을 오랫동안 하는 거예요.
네, 지금 북극 제비 갈매기가 자기 둥지 근처에 왔다고 이렇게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둥지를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요.
네, 길가에다가 둥지를 틀어놓고 갈 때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사실 얘네들이 원래는 다른 이제 때 많이 좀 둥지를 틀었었는데 한 해 북극 여우가 알을 다 깨먹었어요.
그래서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 여기에 보면은 여기 흰색, 여기도 이제 기름으로 발전하기 때문에 기름을 저장하는 유류 탱크거든요. 유류 탱크에 그 울타리가 있어서 사람들 못 들어가게 하니까 북극여우도 못 들어가요. 얘들이 다 이 안으로 들어갔어요. 애들도 되게 똑똑해요. 네, 그 다음부터는 둥지를 다 여기서 트는데 끝까지 나는 기존에서 하겠다 하는 몇몇 그룹이 좀 남아있어요. 걔네들이 안타깝게도. 네. 자, 이제 여기에 뭔가가 보이실 겁니다. 잘 보세요, 뭘까? 이제 좀 보이시나요? 머리가 나왔었어. 물도 뿜어. 네. 이제 보이시죠? 네, 흰돌고래. 벨루가 고래라고도 하니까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일각고래, 뭐 많은 고래들이 이쪽으로 와요. 그러면 우리는 또 질문을 할 수 있죠. 고래가 왜 북극으로 오는 걸까? 일단 먹이가 많겠죠? 그러면 또 질문, 먹이가 왜 북극이 추운데 왜, 여기는 그 바닷물의 온도가 3도예요, 3도. 우리 냉장고 온도예요. 추운데 왜 먹이가 많지? 물의 특성과 관련이 있어요. 물의 특성과. 자, 우리 혹시 배웠을 것 같은데, 물의 비열, 이제 우리 이제 물의 밀도가 가장 높은, 그러니까 물이 가장 무거운, 같은 부피일 때 가장 무거운 온도가 몇 도인가? 헉, 빙고, 누가 4도라고 그랬어요? 네네, 맞습니다. 그 물의 밀도가 가장 높은 온도가 4도예요. 네. 그러면 북극은 어떻겠어요? 북극은 물이 차가우니까 계속 밑으로 가라앉아서 순환이 저절로 일어나는 거예요. 순환. 물이 순환이 일어날 때 아래쪽에 있는 영양물질들이 올라와요. 네, 그러면 영양물질이 풍부하니까 플랑크톤이 잘 자라요. 그래서 이곳에 먹이가 풍부해요. 우리도 왜 노르웨이 고등어, 러시아 예, 그거 다 수입해서 먹잖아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 바다에서 잘 자라는 어류들이 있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곤충도 살아요. 제가 그린란드에서 찍은 사진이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곤충에서도 아까 말했던 결빙방지 단백질 나왔더라고요. 아, 얘네들은 어떻게 몇 년으로 이 곤충들이 탈피를 하기까지 어떻게 얘네들이 보내는지 그것도 참 궁금하고 신기하더라고요.
그런가 하면 이제 식물도 많이 자라는데 약 3천여 종의 식물이 북극에 살고 있고 그 중에 한 2,000종이 꽃을 피우고 나머지 1,000종이 꽃을 안 피워요. 꽃을 피우지 않는 애들은 대부분은 이끼예요. 대부분 이끼고 그 다음에 석송류라고 하는 게 있고 속세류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고사리, 그러니까 양치류도 조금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과거에는 어땠는가? 과거에는 얘네가 나무로 자랐었어요. 그때는 현화식물이 거의 없고, 현화식물이 없고 아주 아주 오래전, 3억 년, 3억 년 생각도, 감이 안 잡히죠, 사실. 3억이라는 그 시간이. 3억 년 전에 지층에는 얘네들의 화석들이 나오는데 다 나무였어요. 지금은 조그만한 애들이 옛날에는, 물론 옛날에 나무였던 애들은 다 사라졌죠. 얘네들이 분해가 잘 되지 않고 남아있는 것이 바로 석탄이에요. 그 석탄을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거예요. 다음에 우리 한반도에서 자라는 식물들도 있어요. 백두산 주로. 그러니까 한라산에도 있으면 좋은데 <laughs> 이제 스발바르에 있는 애들은 좀 없더라고요. 이제 그런 알래스카나 이런 데 사는 애들은 한라산에도 좀 있어요. 이 중에 이 수영 같은 경우는 원래 수영이라는 식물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그래서 나도 수영이야. 그래서 나도 수영. 얘는 이제 범꼬리류의 식물들, 범꼬리라는 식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 밑에 보니까 씨 같은 게 달렸잖아요. 씨 범꼬리 이렇게 된 거예요. 씨 범꼬리 같은 경우는 땅 속에서 3년 정도 버텨요. 버티면서 꽃대를 다 만들어. 다 만들고 나서 한 4년 차나 5년 차에 쑥 꽃대를 내밀어서 꽃을 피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얘는 이제 무성하거든요. 무성생식한 애들이에요. 자기 식물체하고 똑같은 유전자를 가졌어요. 꽃을 피우고 혹시 꽃이 수분을 못해서 씨를 못 만들면 무성아들이 이제 퍼뜨리는 거죠. 네. 그런가 하면 이거는 무슨 식물일까요? 우리나라에 있는 식물의 사촌격인데 얘는 암그루와 수그루가 있어요. 이 식물의 이름은 북극 콩버들, 버드나무. 버드나무하고 똑같은 속에 있어요. 네. 세상에 얘가 버드나무라고? 물론 얘는 이제 북극엔 나무가 없잖아요. 나무는 없지만 리그닌이 있는 우리가 이제 관목이라고 부르는 shrub, 왜 개나리 진달래. 걔네가 나무라고 말하긴 좀 어렵지만 리그닌은 있잖아요. 그런 류에 속해요. 얘네가 암그루 수그루가 있는데 이상하게 100년 전부터도 과학자들이 나가서 살펴보면 항상 수그루가 적어요. 암그루 10개 있을 때 수그루는 6그루밖에 안 나와. 왜지? 그동안은 그 수수께끼를 못 풀다가 유전체를 분석하면서 드디어 수수께끼를 풀게 됩니다. 바로 얘네들도 성염색체가 있어요. 우리는 XX, XY 그렇게 되는데 얘네들은 좀 특이하게도 수그루가 ZZ로 똑같아요.
암그루가 ZW형이에요. 그런데 이 Z 염색체 위에 열성 유전자가 같이 만나면 식물체가 죽어버리는 치사 유전자가 있어요. 아우, 치사해 이런 게 아니라 치사량 할 때 그 치사. 네, 그래서 여기 얘가 죽어버려. 이렇게 만나면 죽어버리는 거야. 아, 그래서 수그루가 적었구나. 자, 그렇다면 이렇게 식물체가 죽는데 왜? 이 유전자는 왜 남아있는 거야? 안 좋은 거 아닌가? 자, 우리는 그러면 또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요. 암그루가 더 많을 때, 똑같을 때와 암그루가 더 많을 때 어떤 게 더 유리한 거지? 왠지 씨앗을 맺어주는 암그루가 더 많은 게 유리할 것 같지 않으세요? 아마도 그럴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전자가 살아남았나 보다 라고 이제 추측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자주범애기. 이 식물은 굉장히 특이한 게 개척자 식물이에요. 왜? 정말 아무것도 없는, 참 빙하가 녹으면 이런 상태거든요. 막 흙도 거의 없어요. 이런데 가장 먼저 용감하게 들어가는 식물. 척박한 곳에 들어가서 자라줘요. 이 식물 자라서 좀 죽으면 유기물이 그 땅에 생기잖아요. 그러면 비로소 다른 식물들이 들어가서 살 수가 있어요. 영양분이 하나도 없으면 식물이 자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식물을 눈여겨보고 있어요. 나중에 우주에 나갈 때 이 식물을 활용해야겠다. 우주 식물원을 만들 때 얘를 먼저 키워야겠다. 달나라나 화성에는 유기물이 없을 테니까 이런 지금 아이디어를 갖고 좀 실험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얘는 형태가 두 가지. 기는 형이 있고 뭉쳐서 나는 형이 있어요. 이것도 유전자를 분석해 보니까 얘는 유전자가 두 벌, 우리는 이제 두 벌이잖아요. 2N이라고 하죠. 똑같은 게 23, 23 있잖아요. 얘는 네 벌이야. 네 벌이에요. 그리고 얘는 두 벌일 수도 있고 네 벌일 수도 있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네 벌인 아이들 중에 기는 형으로 나오는 애들인데 주로 얘네들이 바로 개척자 식물이에요. 얘네들이 이렇게 바닥에 착 달라붙어서 물이 막 흡슬고 지나가도 떠내려가지 않고 잘 살아가요. 아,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됐나? 궁금해요. 형태가 이렇게 달라진 것이 굉장히 궁금해요. 그런가 하면 빙하기를 견뎌낸 식물이 있어요. 최후의 빙하기가 언제였을까요? 가장 혹독했던 최후의 빙하기가 12,000년쯤 전에 끝났어요. 그 최후의 빙하기를 지낸 분들이 네안데르탈인과 <laughs> 호모사피엔스예요. 네, 네안데르탈인은 이제 완벽하게 적응하지 못하고 빙하기 중에 사라졌어요. 일부는 호모사피엔스와 결혼을 해가지고 일부의 유전자가 우리에게 남아있어요. 그러나 이제 빙하기를 잘 이겨낸 호모사피엔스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죠.
이 식물이 그 빙하기 시기에 유럽에 굉장히 잘 자랐어요. 이게 이제 빙하기 때 얼음이 덮여있던 지역인데 다행히 우리는 지나갔네요. 유럽의 절반이 얼음에 덮여있고 미국, 캐나다는 완전 얼음 밑에 있었고 미국도 그랬는데 이 식물은 완전히 잘 자라서 가장 최근에 빙하기 이름을 이 식물이 속명이 드리아스거든요. 이 식물의 이름을 따서 영거 드리아스기 이렇게 불러요. 이 밖에도 북극에 대한 정말 재밌는 이야기가 많지만 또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여기까지 하고 혹시 더 궁금하시면 북극의 경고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KBS에서 나온 이것도 다 풀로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북극과 관련된 다큐 중에 제일 잘 만들었어요. 네, 한번 이걸로 막 상도 받고 그랬거든요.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